천태종의 총본산 단양 구인사가 산문을 연지 75주년을 맞아 기념법요식을 봉행했습니다. 천태종도들은 코로나19와 경제 불황을 함께 극복하고 애국불교, 생활불교, 대중불교의 실천을 거듭 다짐했습니다. 청주 BBS 연현철 기자입니다.
지난 1945년 음력 5월 5일 단오의 양명한 기운과 함께 창건된 천태종 총본산 단양 구인사. 낮에 일하고 밤에 참선을 수행하는 주경야선의 종풍을 세운 상월원각 대조사. 억주창생 구제중생의 원력으로 산문을 열게 된 사찰이 바로 단양 구인사입니다. 천태종이 25일 단양 구인사 설법보전에서 구인사 개산 75주년 기념 법요식을 봉행했습니다. 법요식에는 종정 도영스님을 비롯해 총무원장 문덕스님, 엄태영 국회의원, 류한우 단양군수 등 사부대중 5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천태종 종정 도영스님은 거룩한 원력을 잊지 말고 마음속 깊이 새겨야 한다고 법문했습니다. 총무원장 문덕스님도 기념사를 통해 구인사 산문이 열리고 일승묘법의 최상승 법문이 새로운 광명으로 피어났다고 설했습니다.
오늘의 이 법석은 단오의 양명한 기운과 함께 개산의 기쁨을 나누고 종지, 종통을 더욱 견고하게 지키고 전하며 대조사님의 장엄한 가르침을 되새기는 원력의 자리입니다.
사람을 구하겠다는 원력으로 세워진 구인사는 천태종 총본산이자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단일 사찰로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특히 천태종은 이번 기념법요식이 코로나19 사태로 인한 병마와 경제 불황의 고난을 극복할 전환점으로 보았습니다.
구인사의 개산은 불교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것이 되었으며 애국불교, 생활불교, 대중불교의 실천으로 21세기 한국 불교의 새로운 길이 열린 것임을 다시 한번 가슴 깊이 새겨야 하겠습니다.
억조 창생, 구제 중생, 구인사라는 이름으로 지은 삼간 초암이 오늘날 명당이 품은 황금절로 웅장하고 아름다운 모습에 대도량으로 성장을 하였습니다.
고려시대 의천 대선사가 펴낸 천태종, 이후 구인사의 개산은 곧 천태종지를 다시 밝히는 출발점이었습니다. 천태종은 애국불교, 생활불교, 대중불교 실천으로 그 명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천태종은 구인사 개산에 담긴 억조창생, 구제중생의 원력을 가슴 깊이 새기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수행 정진하겠다는 마음을 되새겼습니다. BBS 뉴스 연현철입니다.